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뉴스핌 중국본부 권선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은지입니다. 알아야 차이나 여섯 번째 기업은요, 중국 기술 국산화 일 등 수혜주 파운드리 업체 에스엠아이씨입니다. 최근 이슈부터 먼저 좀 살펴볼게요. 에스엠아이씨가 전 세계적인 차량용 반도체 부족 사태의 최대 수혜자로 떠올랐다라는 미국 씨엔비씨의 보도가 있었거든요. 먼저 반도체 전체적인 상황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현재 반도체 시장이 심각한 공급난에 처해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해 코로나가 터진 이후 반도체 업계는 전자제품용 칩 수요는 늘어난 반면에 자동차 수요가 줄어들 것으로 내다보고 공급량을 조율을 했었습니다. 사람들이 집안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또 이동량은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자동차 수요가 예상보다 빨리 회복된 데다 또 반도체 공장이 위치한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 이제 한파 지진 등의 환경적 악재까지 겹치면서 차량용 반도체 부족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이런 심각한 반도체 대란 속에서요, 중국 기업인 에스엠아이씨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에스엠아이씨는 중국 최대의 파운드리 업체로 다른 회사가 디자인한 그런 반도체를 위탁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자체 생산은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또 중국 당국이 국내 삼성전자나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따라잡겠다는 목표로 집중 육성하고 있는 그러한 업체입니다.
네, 중국 당국의 또 집중적인 육성을 받고 있는 그룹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더 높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에스엠아이씨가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미국이 지난해에 중국의 반도체 업체에게 부품 공급이나 기술 이전을 할 수 없도록 이 에스엠아이씨를 상무부 블랙리스트에 올렸다라고 하던데, 이 블랙리스트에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블랙리스트에 올라가게 되면 당국의 사전 승인 없이는 부품의 수출이나 기술 이전을 할 수가 없게 되는데요. 미국 상무부는 지난 팔 일 중국의 슈퍼컴퓨터 관련 칩을 만드는 텐진 파이슌이라는 회사를 비롯해서 일곱 개 기업과 연구소를 기술 수출 금지 대상 기업 명단에 올렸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 외교부는 고작 모기에 물렸을 뿐이라고 하면서 이제 큰 소리를 치긴 했지만요. 실제로는 이 미국의 기술 봉쇄에 대한 압박을 크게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그래도 자신감 있는 태도를 보인 건 에스엠아이씨가 자동차용 반도체 생산으로 미국 정부의 제재 타격을 어느 정도는 메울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예상을 하기 때문인 것 같은데, 사실 이 반도체 자체가 산업의 쌀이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하잖아요. 근데 시진핑 주석도 그 누구보다 이 중국의 반도체 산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죠.
네, 실제로 시진핑 주석은 이천십팔 년 사월 우한을 방문해서 중국 반도체 기업인 우시신을 시찰을 했는데요.
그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심장과 같이 중요한 반도체 영역에서 중국이 세계적인 수두, 수준에 도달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중국은 대대적인 반도체 산업 육성을 시작을 하면서 기술 국산화에 열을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또 중국이 기술 국산화에 열을 올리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게 에스엠아이씨인 거죠.
네, 맞습니다. 미국 씨엔비씨는 이 선도적인 반도체 제조업체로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국내 삼성전자를 꼽았는데요. 하지만 자동차용 칩은 구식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일반 반도체로 분류되기 때문에 티에스엠씨나 삼성의 기술력에 비해서는 다소 하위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이제 에스엠아이씨가 틈새를 파고들 여지가 생겼다는 것이죠.
네, 실제로 에스엠아이씨는 이 최첨단 오 나노미터 미세 공정은 할 수가 없지만 차량에 쓰이는 이십팔 나노미터 이상의 이 반도체 생산은 가능하다는 설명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엠아이씨가 조업을 늘리는 방법 등으로 반도체를 양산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 사-, 글로벌 반도체 품귀 현상의 최대 수혜주는 삼성이나 티에스엠씨가 아닌 중국의 에스엠아이씨가 될 거라는 그런 관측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씨엔비씨의 보도 내용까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에스엠아이씨를 뭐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이 반도체 상황 꼭 짚고 넘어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요즘 뭐 반도체가 안 들어간 물건을 찾기가 더 힘든 것 같아요. 중국은 세계의 또 공장이라고 불리는데 중국의 반도체 수급 상황부터 좀 짚어볼까요?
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약 사백구십조 원 규모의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중국은 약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금액을 수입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노트북, 핸드폰, 디지털 티비 등의 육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를 중국이 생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칠 년에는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 머물렀는데요. 십삼 년 만에 삼십 퍼센트 포인트나 높아진 수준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세계 최대 반도체 소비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중국 기업의 비중은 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차세대 첨단 기술 핵심 부품인 반도체를 서방 세계에 의존하다 보니 미국의 반도체 기술 봉쇄에 속수무책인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전통 제조업에서는 뭐 강대국일지 몰라도 이 반도체 분야에서는 아직까지 부부처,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미국의 이 중국 압박의 중심에 반도체가 있고요. 미중 기술 전쟁에서 최종 병기가 되어줄 역할도 이 반도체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 중요성 뭐 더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국가 간 외교 전쟁이자 산업 전쟁이 될 이 반도체 시장 이야기까지 나눠봤습니다.
네, 중국 정부도 반도체 굴기를 위한 강한 의지를 드러낸 상황인데 그 중심에 있는 SMIC 좀 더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에스엠아이씨는 중국 국유 통신기업과 국유 펀드 등이 지난 이천 년 공동 출자를 해서 설립한 파운드리 업체이고요. 에스엠아이씨의 지배구조를 보면 사실상 중국 국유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에스엠아이씨는 중국 반도체 업계 일 위이고요. 글로벌 시장에선 오 위에 달리고 있습니다. 정부의 막대한 지원에 힘입어서 지난해에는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지난해 에스엠아이씨의 매출은 사조 칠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순이익은 칠천사백억 원으로 무려 백사십 퍼센트 넘게 증가를 했는데요. 이때가 사상 처음으로 흑자를 낸 것이어서 많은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좀 규모가 크기 때문에 뭐 이렇게만 본다면 SMIC 또 중국의 반도체 산업 장밋빛으로 느껴지기도 하는데 아직 넘어야 될 산이 좀 남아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우선 경쟁력에서 삼성이나 티에스엠씨에는 크게 밀리고 있는데요. 시장 조사 업체인 트렌드포스에 따르면요. 올 일 분기 에스엠아이씨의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반면 티에스엠씨는 오십육 퍼센트, 삼성전자는 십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기술력에서도 아직 차이가 있는데요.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는 이미 선단 공정, 공정으로 여겨지는 칠 나노 공정을 돌파해 오 나노 공정까지 양산에 성공을 했지만요. 에스엠아이씨는 아직 십사 나노 공정을 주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점유율과 뭐 기술력에서는 여전히 아직 한계가 있다라는 건데 앞서 뭐 잠시 짚어봤던 미국의 대중 제재도 에스엠아이씨의 성장을 좀 가로막는 요인이 될 수 있겠죠.
네, 반도체 업계에서는 미국의 대중제재가 에스엠아이씨의 성장을 가로막는 결정적 역할을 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생산에 필요한 장비 공급을 차단해서 에스엠아이씨의 기술력 향상을 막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미국 제재가 계속되는 한 SMIC 앞으로의 행보, 행보도 순탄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럼에도 이 에스엠아이씨는 중국을 대표하는 웨이퍼 생산업체로서 이 향후 반도체 기술 국산화 움직임 속에서 이 중국 정부의 든든한 또 지원을 받게 될 것이라는 점, 어, 자금력 확보에 강점을 드러낼 것으로 좀 보이거든요.
네, 에스엠아이씨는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 정책의 선봉장이기도 한데요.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란 이천이십오 년까지 제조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겠다는 정부의 야심찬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백칠십조 원을 쏟아부어서 자체 반도체 보급률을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는 의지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미중 갈등 위기 속에서도 중국 정부의 든든한 지원 공세를 받고 있는 SMIC 간단하게 짚어봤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GAM 어플을 활용해서 SMIC 최신 뉴스들, 정보들 좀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GAM 어플 켜주시고요. 에스엠아이씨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SMIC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전체적인 차트와 회사 개요, 최신 뉴스들, 또 재무제표, 최신 시세까지 한눈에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최신 뉴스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볼까요? 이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AM 어플을 통해서 십육 일 뉴스를 살펴볼 수 있, 있겠는데요. 오전 홍콩 증시에서 에스엠아이씨가 이 퍼센트 이상의 낙폭을 기록하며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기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좀 더 자세히 보면 중국 정부의 주도의 이 반도체 산업 육성 펀드가 에스엠아이씨의 주식을 대거 매도했다라는 소식이 악재로 작용했다라는 뉴스입니다. 에스엠아이씨는 전 거래일 저녁 공시를 통해서 지난 구일과 십이일 이틀에 걸쳐서 기금이 자사 주식 일억 주를 매도했다라고 밝혔다라는 최신 뉴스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GAM 어플 이렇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또 호재가 될 부분들 잘 판단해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GAM 어플 이용해서 SMIC 최신 뉴스까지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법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에스엠아이씨는 홍콩 증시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해외 주식 거래 어플을 통해서 주식 거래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원화를 홍콩 달러로 환전하신 다음에 홍콩 증시가 열리는 시간인 오전 열 시 반부터 한 시, 그 다음에 한 시간 휴장한 뒤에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 시간 동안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한국 시간 기준이고요. 또 홍콩이나 중국 주식의 경우에 최소 매수 한도가 정해져 있는데요. 에스엠아이씨는 오백 주 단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 오백 주부터 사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SMIC 주가가 한 주당 이십오 홍콩 달러 정도 하니까요. 오백 주면 한 일만 삼천 홍콩 달러, 우리 돈으로 치면 약 백구십만 원 정도가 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직접 거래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반도체 이티에프를 통한 간접 투자도 가능하신데요. 글로벌 X 중국 반도체 이티에프라고 이 중국 반도체 분야 기업들만 모아놓은 이티에프가 홍콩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 에스엠아이씨의 비중은 약 칠 퍼센트 정도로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만약에 SMIC 외에 다, 다른 중국 반도체 관련 기업들에게도 한꺼번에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육 화였습니다. SMIC 투자 전략까지 살펴봤고요. 오늘 또 다 전해드리지 못한 소식들은 계속해서 투자 어플 감을 통해서 새로운 기사들, 정보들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좋은 정보들과 함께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기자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